허경영 TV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Right now.
예.
호랑이를 잡으려고.
네.
요 바위 위에서 다 활을 겨누고 있어.
네.
호랑이만 나타나면 쏠려고.
네.
호랑이 한 마리가 나타났네.
네.
그래서 활을 땡길까 안 땡길까?
땡.
안 땡겨.
예.
단수가 낮은 거예요.
예.
좀 있으니까 호랑이가 한 마리 더 나타나.
예.
둘이서 싸워.
네.
이게 여야야.
힘이 빠지는 네, 예. 맞습니다.
둘이서 막 이걸 차지하려고 디리다 싸울 때 만약 한 마리가 왔을 때 쏘면은 이놈이 화살이 날라온 방향을 알아요.
예. 예.
포수를 반드시 잡아 죽여요.
네, 예.
활을 맞고도 와서 포수를 죽이고 달려들어요.
예. 예. 네, 네.
근데 요것들이 혼자 있을 때 이 노련한 포수는 활을 안 쏴요.
예, 예.
가만히 있으면 요게 먹느라고 가까이 오면은 호랑이가 또 나타나서 둘이서 붙는 거야.
예. 예. 네, 예.
이게 대통령 자리야.
네.
그래.
네, 맞습니다.
붙어서 둘이서 싸우다가 지쳐서 기진맥진되면은 요것들이 활을 팡 쏘면은 호랑이 두 마리가 다 죽어버려.
예. 네. 맞습니다. 예.
꼼짝을 못해. 지쳐 있는 데다 활을 맞으니까 완전 케오가 돼버려.
예. 예.
그러면 여와서 이걸 호랑이 두 마리 잡아가는 거야.
네.
그 여기서 활을 맞음 쏘는 이자는 나중에 나타나.
네.
내가 나중에 와야 얘들을 잡을 거 아니야.
맞습니다. 예.
근데 나는 이미 요걸 갖다 놔서 이게 허경영이의 삼삼정책이야.
예. 예.
딱 갖다 놔고 국민배당금이야.
예, 예.
어.
그 지금 싸우고 있다, 그지?
이게 둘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야.
서로 헐뜯게 만들어야지.
서로 헐뜯는 거야?
예, 예, 헐뜯게 만들어야지 되고.
뭘 헐뜯냐? 네가 뭔데 기본소득을 주겠다고 그러냐? 기본소득을 주겠다고 하냐? 여기서는 따지고 이 사람은 기본소득에 대한 방어를 해. 근데 그게 시원찮아.
예.
후보가 누가 되냐? 저기를 뭐 쌌는데 여기는 최재형이가 된다고 하면 여기는 이재명이가 될 거야.
예, 예. 예.
그럼 이 두 놈을 그냥 동시에 잡는 거지.
예. 날려야죠. 예.
날려버리는 거지.
예.
그러면 이게 먼저 나온 놈이 죽는 거야.
예. 네.
나중 나온 놈이 무서워요.
네.
여기가 이재명이가 있어요.
네.
그죠?
네.
여기에 국민의힘에 최재형이가 있고 여기에 윤석열이가 있단 말이에요.
네. 예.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구조가.
네.
내 라이벌이 될 만한 사람.
네.
그 나는 이렇게 올라가.
맞습니다. 예.
이재명이는
그렇지.
예. 마지막입니다.
지금 좋았다가 나중에 떨어지는 거지.
윤석열이
예.
최재형이
예.
이 사람들이 너무 올라가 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문제는 이게 너무 올라가서 얘들은 내려오는 에너지야.
곡선을 가고, 예.
곡선을 가고. 요 교차점이 대선 한참 중에 일어나는 거야.
네. 네. 네.
나는 계속 이런 일정한 거리로 다운돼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요 기간이 나는 엄청난 준비하는 기간이야.
예.
그럼 이게 서서히 미사일처럼 올라간다면 얘들은 미사일이 곡사포야.
예. 예.
미사일이 아니고 얘들은 전부
네.
예, 맞습니다.
곡사포를 가지고 있는 줄도 몰라.
네.
그 나는 미사일이야.
네.
그렇지 않겠어요?
네.
나는 올라가는 미사일이고 얘들은 내려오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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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일종의 인공위성이죠.
네. 예.
팍 올라가 버려. 그 얘들은 그냥 미사일로서 곡사포로 떨어져.
네. 음.
그래서 요 갭이 나온다는 거예요.
예,
예.
나중에. 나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전략이 후발주자예요.
네.
그리고 지지율이 이 선상에서 볼 때는 엄청나게 밑에 있어.
예.
네.
얘들은 엄청나게 높아요.
높아요.
네.
요 전략이 대선표야.
네.